28분 찍을 수 있어.
오, 그런데?
예쁜데 근데? 실제로 보는 것보다 더 예쁜데.
뿌이.
우잉.
빵! 잠깐, 잠깐 뭐.
와, 막 그 어르신들이 많더라고요. 어르신들이 많아. 엄청 좋아하대. 한동훈이요? 정치하면 안 돼요?
원래 이것 봐봐. 찐이가 보는 것보다 더 예쁜데 이게? 그치?
한동훈은 정치를 하면
오히려 더 예쁜데 이게?
어, 나.
하늘 보세요. 잠깐만. 오늘 하늘나. 아직도 올리고 있어. 시아 누나가 나 나무 갈 땐 잠깐 들어줘야 돼.
아.
이렇게 이 각도로 왔는데 아직까진 괜찮고 나무가. 이제 불 없어진다 갑자기. 아까보다 낫네.
준비할 점.
지금 내가 저거. 야, 여기다가 그냥 여기 이렇게 쓰겠습니다.
나라가 좀 힘들어져가지고.
낼게. 간다. 간다.
오, 근데 이거 좀 더 튀어나왔는데?
아, 오히려 더 튀어나오지 이건.
발로, 오케이.
그날도 한동훈 때문에
간다. 뭐야, 나, 시아나 찍고 있었지?
아니?
아니, 시아나 찍어도 돼. 잠시 시아 누나 찍어. 나 뭐 했던. 아, 이거
야, 근데 불이 더 없어진 것 같은데.
근데 여기 보니까 왜 여긴
근데 야, 불이 더 없어지는 것 같은데.
근데 왜 여긴 빨개 보이지?
야, 근데 불이 더 없어지는 느낌이 나.
오히려 불이 더 없어진. <laughs> 이거 다시 넣어. 다시 넣어. 다시 넣어.
많아진다, 갑자기 조금.
다시 넣어. 다시 넣게. 모르고 있지. 시아 누나 올려 지금까지. 시아 누나 찍어.
근데 그 증거가 나온 거.
아, 우와.
야, 더 차.
차?
오케이.
압수수색을 몇 번 했어요.
여기.
불이 강해지고 있어. 나무 쪽으로 보이네.
북한에 돈 주고
너무 좋은데? 야, 집게 좀 쓸게. 집게 좀.
아니야, 이제 불 많아지기 시작할 거야.
아, 집게가 너무 집게 써야 될 것 같아.
나온 게 없잖아요.
거의 나왔죠.
그래도
가네 오늘. 그러니까 난 이재명이 잘했다는 건 아닌데.
오케이, 이 정도면 됐다. 좋다. 이 정도면 됐겠지?
야, 이쪽 안 아파.
아니 그렇게 따지면 한동훈 봐봐요.
응.
그렇게 따지면
아, 불 만지면 안 돼요.
왜?
불 아빠가 만지지 마해. 불은 그걸로 만지지 마해. 그냥 나무만 봐. 으! 아, 뭐해!
알았어, 미안.
이렇게. 불멍, 불멍 이렇게 보면 진짜 예쁘죠? 이렇게 한번 보여줄까?
오야, 야, 불 많아지기 시작한다.
어? 어, 갑자기 많아진다.
아닌데?
아니네. 다시, 다시. 아니, 근데 이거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 우리가. 어, 많아진다, 많아진다.
불 더 많이 내면 이만큼!
어, 영화인다, 갑자기.
굉장히 이거 굉장히 심각한 얘기야, 이거.
4분이나 올렸어, 지금 우리.
내가 민주당이었다니까.
오, 이제 저기 안에만 붙이면 더 커질 텐데, 그치?
나는 이제 막 그런
아까 진짜 컸는데.
그치, 많아지고 있는데?
나무는, 근데 우리 나무가 왜 이렇게 없냐? 아빠!
아, 어디 갔어?
아빠!
온갖 싸러 갔어.
아빠! 아니, 우리 아빠.
똥 싸고 간 거 아닌가?
없어, 아빠.
서아빠! 서아빠! 그 있잖아. 엄마, 근데 있잖아.
꺼라 선생이라 그래.
이거 나무 있잖아. 엄마!
안 넘었으면 좋겠는데.
엄마! 엄마!
이모!
나라 망한다니까. 법을 마음대로 바꾼다니까.
이모! 뭐야? 무슨 말 하려고 그랬어?
엄마! 마미! 아, 잠깐만.
엄마!
오, 많아진다.
두 개 더 있어, 두 개.
근데 여기 보면 진짜 많은 게 뭐야, 봐봐. 여기 보면. 그치? 여기 많은 게
뿌이. 언제까지 기다리라 불이 많아질 때까지.
많아졌는데? 많아졌어. 탭을 보니까 더 많아. 누나 베개 남았나, 나 지금 베개나, 베개나. 불 더 강하게 해볼까, 그러냐?
엄마 핸드폰 어딨어?
이것도 야, 좀 줄여야겠다.
저기다가 놓으면 좋겠다.
몇 시야? 10시 넘었지. 10시 반 넘었겠다.
10시 37분.
이거 어떤 거지?
매핑강.
이제 그럼 불 더 강하게 해보자. 시아 누나 이것 좀 들어봐. 이거 한번 더 많게. 이거 짜자자자.
내가 이번 할래.
아, 이거 내가 이건 이번엔 여기 해둘게. 이거 이거 찍혀지겠죠? 이렇게 해도 찍혀지겠지?
야, 불 많아지고 있잖아. 왜 너?
지우 안 추워? 박지우 안 추워?
어, 안 추워.
말해. 이제 말해. 어?
어?
말하라고. 어?
자,
이상하다고.
뭐하고?
응, 이거.
아,
이거 이상하다고.
저거 이상해요. 아, 아빠 근데 이거 하나 더 있지?
응. 쟤 안 추워?
어.
지금 저희 동영상 찍고 있어요. 뿌이.
게임방.
나도 하고 싶은데 안 돼.
응?
근데 불이 많아, 안 많아지고 있는 거야.
많다. 불탄다. 나무가 타고 있어.
이번 내가 넣어볼게.
오, 이거 많은데 이게? 여기 바에까지.
루법, 루법, 루버디부, 떡상, 떡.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봐요.
소금 너무
안녕. 안녕.
아니, 시아설아 빵지.
뛰어서 시아설아빵지 구독 좀 해주세요.
그 뭐냐.